예, 오늘 본문의 말씀 가지고 예, 본문에 있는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제목으로 삼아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제목을 따라하겠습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예, 사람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힘들게 되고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되고 장애물을 만나게 되면은 오늘 우리는 다른 사람이나 또 다른 문제 속에서 또 어떤 환경 속에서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 이렇게 남 탓을 하고 환경 탓을 하고 문제를 탓하게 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깨닫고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이다. 내 자신이 문제가 될 때가 많고 내 자신이 장애물이 될 때가 많고 내 자신이 나를 가장 어렵게 할 때가 많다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언제나 남으로 또 환경으로 문제로 이런 문제의 탓을 돌리지 말고 내 자신을 먼저 살펴보고 내 자신을 먼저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면서 이 야곱이 씨름하면서 기도했듯이 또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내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내 자신을 부인하고 또 새롭게 고침을 받고 치료를 받으셔서 날마다 승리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이런 우리의 이 어려운 형편 속에서 문제 가운데서 우리에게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을 의지하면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길이 또 축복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귀한 말씀을 따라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자족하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는 신앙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것은 자족하는 신앙으로 감사하는 신앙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왜 하게 하시느냐? 자족하는 신앙을 나타내고 감사하는 신앙을 나타내기를 원하셔서 이 귀한 능력 가운데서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축복이 허락되어지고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바울이 신앙의 삶을 승리하는 삶으로 이끌면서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루어드리면서 비-, 찾아낸 비결이 뭐냐? 자족하는 것을 통해서 어떠한 형편에든지 승리하는 삶을 나타내기를 낼 수 있었던 것을 증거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신앙으로, 자족하는 신앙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면은 반드시 길이 열리게 되고 모든 것을 다 하게 하시는, 할 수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고 그 축복을 통해서 하게 되는 역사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감사합니다. 다 같이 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에게 큰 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감사하는 믿음으로, 자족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거기에 축복의 문이 예비되어 있고 열리게 된다는 사실인 겁니다. 감사하는 것 속에 큰 비밀이 있습니다. 감사할 때 생각지도 못하는 역사가 허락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모든 시험을 감사함으로 어떤 문제도 어떤 시험도 다 이기게 되어지고 해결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함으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시온의 대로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육체까지 치료받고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보니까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자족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경건 생활에서 이익을 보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전해지는 말에 공수래 공수가, 공수거라, 공수거라는 말이 있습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 그래서 우리 재벌들, 회장들을 지낸 사람들을 보면은 그 많은 엄청난 재산들 가운데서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고 그냥 맨손, 맨손, 맨몸으로 떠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있는 것으로 족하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자족하는 신앙으로 축복의 문을 여시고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족하는 신앙으로 모든 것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감당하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의 황금 입, 황금의 입이라고 불리는 요한 그리스도, 크리소스톰이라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 목사님의 설교 내용 중에 탐욕을 절제하고 자족하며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풍요한 사람이다. 탐욕을 절제하고 자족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풍요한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슴에 와닿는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순종해서 그 은혜를 누리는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본적으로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으면 이미 충분히 나는 다 가진 자다 하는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악한 마귀에게 시험들지 아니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가 나오고 그 자족하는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또 다른 어떤 축복의 문이 하나님 앞에서 허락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는, 그래서 살아 숨쉬는 동안에 감사가 끊이지 아니하는 우리의 감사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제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를 향한 뜻을 다른 뜻으로 찾지 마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이 모든 환경 속에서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구나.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때 영광을 돌리는 축복의 삶이 되어지는 것이 확실히 나타나겠구나. 그렇게 확실히 믿으시고 나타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감사의 조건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감사의 조건을 찾읍시다. 할렐루야. 감사할 조건을 찾으면 감사가 아니, 아니 되는 감사가 없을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너무나도 많은, 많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감사할 거리를 찾으시고 그래서 그 감사로 영광을 돌리시, 돌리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그 감사를 더욱더 잘하려고 하는 그 성도의 중심을 보시고 더욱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반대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다. 다 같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라. 할렐루야. 감사는 축복을 쌓는 것이 되어지고 축복의 문을 여는 것이 되지만 원망과 불평은 죄를 짓게 되어져서 마귀를 좋게 할 뿐이라는 겁니다. 내 인생을 잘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망하게 할 뿐이고 자녀의 앞길을 가로막는 것이 될 뿐이고 모든 일이 불통하게 될 뿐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감사로서 영광을 돌리시고 감사로서 더 큰 축복의 삶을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빨리 모든 일이 안 되게 만들고 또 망하게 만들려고 하면은 빨리 망하려면은 불평하고 원망하면은 빨리 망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 될 때 더 잘 되게 되고 더 빨리 가게 되어지고 순, 순풍에 돛단 듯이 더 잘 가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뭐냐? 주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인 것을 나타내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주님의 은혜로 사는 인생인 것을 나타내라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것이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아니, 아니라는 겁니다. 그분 능력 안에서 그렇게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뭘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고 은혜로 감당하게 되어지고 은혜로 영광을 돌리게 되어지는 인생인 것을 나타내라고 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능력, 이런 은혜 중심으로 우리가 내게 능력 주시기를 원하실 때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큰 능력 주셔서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감당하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사는 자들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주의 은혜만 있으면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병도 치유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의 앞길이 열리게 되어지고 여러분의 모든 하고자 하는 일들이 형통하게 되어지고 시온의 대로가 열려지게 되고 홍해라도 이제 갈라지게 되고 여리고성이라도 무너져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만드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본문 십이 절 말씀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고픔과 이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다 같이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할렐루야. 비천에서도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풍부에 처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비천에 처하면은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절망감에 사로잡힐 수가 있고, 풍부에 처하면은 하나님 덜 의지하고 인간적인 환경과 물질을 또 여러 가지 모든 배경을 의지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제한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풍부에도 비천에도 이제 우리가 휘둘리지 아니하고 거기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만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가 없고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만 의지해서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만을 나타내기를 원하시고 그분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인생인 것을 나타내고 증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도 빌립보서 마지막 절입니다. 빌립보서를 마지막 결론 맺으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그 은혜가, 그 은혜만 있으면 우리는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룰 줄로 믿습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충만케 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은혜를 누구에게 부어주시느냐. 오늘 이 귀한 말씀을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은혜를 다 충만하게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는 간절히 사모하고 간구하는 자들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다 같이 간절히 사모하고 간구하는 자들에게 주십니다. 은혜가 그렇게 좋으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나타내는 인생으로 살려고 할진대 내게 주시는 모든 환경 가운데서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인생으로 살 수가 있는데, 오늘 우리는 그 은혜를 위해서 간절히 사모하고 간구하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팔십육 편 삼 절에 보니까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할렐루야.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할렐루야. 시편 기자만 하나님 앞에 부를 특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은혜를 달라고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특권들이 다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자에게 주시느냐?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 베푸신다고 말씀합니다. 다 같이 겸손한 자들에게, 겸손한 자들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겸손한 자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은 겸손할 때 우리 하나님을 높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할 때 은혜를 더 크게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할 때 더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할 때 주님을 더 잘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할 때 우리는 존귀의 앞잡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떤 자들에게 주시느냐? 정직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다 같이 정직한 자에게, 정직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할렐루야. 잠언 십사 장 구 절에 보니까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하나님을 나타낼 수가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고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요셉이 이 바로 앞에 감옥에 갇혀 있다가 수염도 깎고 옷도 새로 갈아입고 목욕도 하고 이렇게 단정하게 해서 왕 앞에 서게 되어졌습니다. 바로왕이 묻습니다. 네가 꿈을 잘 푼다고 하더라. 그렇게 들은 얘기를 이렇게 요셉에게 하니까 아닙니다 왕이여. 제가 푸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이 저에게 감동되어져서 그 답을 제가 드릴, 드릴 뿐입니다. 누구를 증거합니까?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신 성령님을 증거하고, 그래서 정직한 그 고백을 할 때 그러면 바울이 너는 그럼 아무것도 아니구나, 너의 존재는 별 볼 일 없구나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하나님을 모르는 바로는 이 요셉을 국무총리의 자리까지 올려 세우면서 그렇게 그를 쓰, 쓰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정직하게 고백하고 증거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큰 역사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오늘 여러분의 앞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고 말씀으로 살고 정직한 영으로 살고 그렇게 살 때 영광 가운데서 풍성한 대로 모든 쓸 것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은혜까지 더하여 주셔서 모든 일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하도록 날마다 때마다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뭘까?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라는 겁니다. 다 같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라는 것이다. 할렐루야. 내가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이니까. 내게 능력을 주시는 이유가 뭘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나를 나타내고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왜 그렇게 되어지느냐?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니까 우리가 영광을 나타내지 아니할 수 없는 겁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은 너무나 잘 외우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증거하고 선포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느니라. 여러 말씀보다 한마디에 오늘 여러분들이 큰 영적인 충격을 받고 영적으로 크게 감동되어지고 힘을 얻을 때 그 말씀으로 여러분이 승리하게 되어지고 살아나게 되어지고 여러분의 믿음이 활발하게 되어지고 여러분의 삶이 형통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그분이 있으시면 그분 안에서 내가 있다고 하면은 내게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는구나. 오늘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영광을 돌려야 되겠구나. 이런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런 삶을 위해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무엇이든지 다 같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그렇게 되어지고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 있을 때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역사가 바로 이렇게 성경에 다 많이 약속되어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를 통해서 모든 것을 하게 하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뜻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업이 생겨나가지고 칠십여 년 동안 거의 매출이 줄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승승장구하는 그런 회사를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미국의 칙필레라고 하는 전설적인 기업인데 패스트푸드점을 이제 업계에서는 선두주자로 불려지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말로 쉽게 얘기하면 햄버거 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닭고기를 재료로 삼아서 햄버거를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창업자가 트루엣 캐시라고 하는 독실한 크리스찬인데, 이제 이분은 키가 작고 공부도 잘 못하고 또 가난한 집에서 힘들게 어렵게 자라나고 말도 제대로 잘 못하는 말을 더듬는, 더듬는 더듬이고 고등학교 진학도 겨우 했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 하나님 그에게 사업가 자질을 주셨어요. 그래서 가난하고 말도 더듬고 공부도 잘 못했지만 사업가 수완이 뛰어난 사람인데, 어릴 때에는 얼마나 어려웠던지 코카콜라 병을 모아가지고 팔아가지고 돈을 모아서 생활을 할 정도로 어려운 형편이었습니다. 스물여섯 살 때 조그만 식당을 열어서 요식업계를 시작한, 업계를 시작한 후에 이 미국의 아틀란타라고 하는 도시에서 쇼핑센터에서 가게를 열게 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 사업 계획 증명서를 내라고 하는 그 기록에다가 이런 내용을 쓰-, 담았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멋있는 내용인지 모릅니다. 본 사업체를 믿고 방문하는 모든 이들에게 신실한 청지기적 사명을 감당하고 모든 고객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이 자기 사업계획서에 증명서를 제출한 내용입니다. 모든 사업, 사업체를 방문한 모든 사람들에게 신실한 청지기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했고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한 것이 바로 자기의 사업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계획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사업체를 운영하는 목적이 분명했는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오늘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들도 무슨 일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무슨 어디에 근무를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두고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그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삶에서 이것을 실천하기 위하여서 가족과 직원들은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느냐. 그러면서 성경 말씀대로 주일날 다 문을 닫는 겁니다. 얼마나 이런 이제 햄버거 집을 하면서 또 사업을 하면서 주일날 문 닫는 것이 어려운 결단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가장 매출이 많은 이 주일날 문을 닫아도 영업에는 영향력이, 영향이 없었다는 겁니다. 추수 감사절날 성탄절까지도 문을 닫았는 거예요. 그런 날에 얼마나 더 손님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외적으로는 그 지역에 재난이 닥쳤을 때는 주일날에도 문을 열고 이재민들을 위해서 무료로, 장사하는 게 아니고 무료로 주님의 선한 사역을 위해서 샌드위치를 나누어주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했다고 하는 사실인 겁니다. 그래서 직원들에게 학비를 지원하기 위해서 일 년에 삼천이백만 달러, 엄청난 돈, 삼백칠십억이나 되는 엄청난 돈을 학비를, 학비로 지원을 할 정도고 직원들에게. 또 팔십사 년도부터는 윈쉐이프 재단을 만들어서 만 팔천 명 매년 여름 캠프를 열어줄 모든 비용들을 제공해주고 이와 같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것을 사업 목적으로 두었었는데 그것을 실천하는 기업으로 운영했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일날 문을 닫으면 회사의 매출이 떨어지고 장사가 안 될 터인데 문을 닫아도 계속해서 매출이 늘어났다는 겁니다. 미국 전역의 이천삼백 개의 매장에서 팔만 명의 직원이 근무를 하게 되어지고 연매출 십이조 원을 올리는 대기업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아들이 이어받아서 또 계속해서 잘 되었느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목적으로 둔 이 기업이 댄 캐시라고 하는 아들이 운영을 해도 목사님, 작년에 매출이 이십 퍼센트 올랐고 늘어났습니다. 그런 대단한 기업을 그 아들 때에도 계속 이어가며 이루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 이, 이제 체인점을 열기 위해서 왔는데 한국의 큰 기업가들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주일날 문 닫는다 그러니까 다 도망가 버렸어요. 신세계도 도망가고 어디, 어디에도 도망가고 다 도망가 버리고. 그런데 오늘 우리나라에도 주일날 문을 닫아도 잘 되는 그 역사를, 하나님의 역사, 축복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도록 이제 이 사람들이 줄을 서는, 서게 되는 날이 이제 우리나라도 찾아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 투리의 캐시가 이런 고백을 남겼습니다. 나는 기독교와 좋은 사업이 충돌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사람들은 사업과 기독교를 섞을 수 없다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사업을 할 때 기독교 정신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기업가의 정신으로, 기독교 정신으로 사업을 할 때 망하는 것이 아니고 더 흥하게 되어지고 더 영광을 돌리게 되어지는 그런 기업을 체험적으로 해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유언과 같은 말씀을 남겨주고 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불경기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려운 가운데서도 회복이 되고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교향곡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하이든은 천칠백구십일 년 삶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영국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에서 핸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를 듣고 큰 감명을 받게 되면서 그 후에 그는 삼 년 동안 기도하면서 작곡한 것이 그의 불후의 명작으로 남겨있는 천지창조라는 작품인데, 이 곡을 작곡할 때 친구에게 이와 같이 말했답니다. 천지창조를 쓰고 있을 때만큼 경건한 마음으로 작곡에 임한 적이 없었는데 나는 매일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이 작품을 성공적으로 완성할 때까지 밀고 나갈 힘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이제 기도하면서 밀고 나갈 때 오늘 그를 통해서 큰 작품이 나오고 모든 사람을 감동시키는 놀라운 기적의 작품이 나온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얼마나 큰 감동을 끼쳤는지 초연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하고 너무 많은 사람이 몰려와서 경찰들이 청중을 정리해야 될 정도로 많은 사람이 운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 년 후가 되어져 가지고 그의 생일을 축하하는 콘서트가 열렸는데 그의 제자가 되는 베토벤이 그의 옆에 앉아 있다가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또 온 청중이 기립박수를 하는데 박수가 끊어지지, 끊어지지 아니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토벤이 스승의 손에 입을 맞추어 드리면서 큰 성공을 거두셨다고 칭찬을 해드리니까 손을 저으면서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작품은 내 것이 아니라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이 되어졌습니다. 두 달 뒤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천국으로 갔습니다. 천지창조를 작곡하기 시작하면서 마지막 곡, 곡을 연주하게 되면서 이렇게 그 칭찬을 받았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그 말이 마지막 말이 될 정도로 그의 인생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인생으로 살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시고 그를 통해서 큰 작품을 주시고 평생토록 영광 돌리도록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증거합니다. 오늘 우리들 가운데 모든 인생들은 다 너무나 귀중하고 존귀라, 존귀하고 보배로운 인생들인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값어치 가치가 있고 너무나 소중한 인생들로서 조금 더 헛된 인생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 우리의 값진 인생을 헛되이 살지 아니하고 가장 가치 있게 영광을 돌리며 쓰임받는 축복된 인생으로 살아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안에서의 모든 것을 하게 하시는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자족하며 감사하는 신앙으로 살기를 원하시기를 원하시기에 그분의 은혜로 사는 것을 나타내기를 원하시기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것을 나타내기를 원하시기에 이 귀한 인생으로서 우리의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으로 사시다가 가장 존귀하고 보배로운 인생인 것을 가장 보여주고 크게 드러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바울이 아버지 이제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그 인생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나타낼 수가 있었듯이 아버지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아버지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을 나타내기를 원하실 때 늘 자족하며 감사하는 신앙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고 또 주의 은혜로 사는 인생인 것을 나타내는 목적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가장 큰 목적으로 삼으면서 나아갈 때 아버지 저들 가운데서 모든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을 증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환경을 탓하거나 문제를 탓하거나 사람을 남을 탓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오늘 이와 같은 귀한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